안녕하십니까, 닥터덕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 이제 여러분과 함께 좀 같이 나눌 내용이 좀 있는데, 제가 아침에 와서 댓글을 쭉 훑어봅니다. 근데 댓글 다는 것 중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구독하신 분들이 우유 파트에다가 많이들 달아놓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유를 드시겠습니까? 라는 제 영상을 보시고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죠. 어떤 분들은 계속해서 제가 20년, 30년 동안 우유 먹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 키도 많이 크고 나는 건강했다, 아무 문제가 없는, 이제 그렇게 올리시는데, 제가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적용하듯이 우유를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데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끊임없이 들어오는 독소들을 잘 해독하고 잘 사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주로 환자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들이 왔을 때에 자가 면역이 진행되고 면역 교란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우유를 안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만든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제 전 국민이 다 우유를 먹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데요. 기왕 드실 거면은 좀 제대로 이제 생산된 우유를 찾으시라는 것도 하나의 이제 정보인 거죠. 아무거나 드시면 좋은 게 아니라 아주 소량씩 독소가 들어가더라도 우리 몸은 잘 버텨낼 수 있습니다. 어떤 건강한 사람들은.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들이 아주 작은 노출에도 불구하고 내 몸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 환자들은 저는 무조건 제한시키고요. 장누수가 있는 환자들도 다 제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보시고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걸 제한하는 거라고 제가 강요하듯이 얘기하는 것처럼 오해하시면 안 되시고요. 본인이 판단해서 드시면 되겠죠. 나는 먹어서 문제가 없어. 나는 이거 먹는 게 너무 해피해. 그러면 드셔도 됩니다. 제가 그런 것까지 막 못 먹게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근데 진료받으러 오셔서 저한테 상담을 했더니 이 환자가 검사를 하면 우유 알러지가 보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절대적으로 제가 못 먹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걸 왜 못 먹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댓글 리뷰를 제가 좀 하고 있는 중인데, 최근 구독자가 늘어나시면서 이제 옛날 영상에도 달아놓으시는데요. 최근 영상에다 달아놓으신 댓글들 보시면은 제가 예전부터 한 2년 전서부터 했던 그 유튜브 상에서의 내용들을 쭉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그걸 이제 그런 식의 질문을 안 하시더라도 이해가 되실 건데, 다 안 보신 상태에서 아마도 이제 다시는 것 같아서 제가 초창기 때 올렸던 우유 파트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는 수요일 오전 진료 마치고 오후에 거제도에 전갱이 낚시를 다녀왔어요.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좀 대리만족, 한 번도 이런 경험이 없으실 것 같아서 이제 가서 어떻게 고기를 잡고 나중에는 이제 잡았던 고기를 어떻게 요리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께 간단하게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부분들을 타인을 통해서도 대리만족으로 경험해 볼 수 있다라는 거. 낚시를 별로 해본 적이 없거나 관심이 없는 분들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영상을 좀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조금씩 내가 짧게 한번 넣어 볼 거예요. 한번 보시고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은 올려진 댓글 중에서 그거 하나 제가 멘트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또 나머지 올려놓은 것도 너무 많은데 그걸 일단은 제가 이렇게 논의상에서 제가 언급해서 영상으로 만들 것들은 따로 좀 추려 놓고요. 그냥 밑에다가 간단하게 댓글 달 거는 두고요. 댓글이 안 달리는 거, 제가 이제 그 밑에다 멘트를 안 다는 것들은 거의 다 제가 과거에 다 언급을 했거나 과거 영상에 다 있는 것들은 될 수 있으면 안 달 거예요. 그걸 다 달기 시작하면 생각해 보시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질문을 할 건데 똑같은 질문 반복하거든요. 안 보니까. 그러면 서로 간에 이제 힘들어지니까 가능하면은 이제 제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다 보시고요. 근데 정 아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뭐 조용히 댓글도 안 다시고 그냥 조용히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또 편집해야 되겠네요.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굿바이. 네, 지금 저희는 거제를 가고 있습니다. 거제도에서 오늘 아징 낚시라는 걸 하게 될 건데요. 아징이 뭐냐면은 전갱이. 네, 맞습니다. 전갱이 낚시를 하게 될 거예요. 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거제도 지세포항인데요. 여기 있네요. 우리가 탈 배가 네, 시스타2호 요거를 타고 오늘 출조할 것 같습니다. 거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맑고. 지세포에 오면 여기 관광 유람선 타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타면은 이제 남해를 쭉 관광시키면서, 생각보다 오늘 날도 따뜻하고 좋네요.
포인트에 다 도착해 가고 있습니다. 카메라만 키면 안 나오네, 고기가. 드디어 걸었습니다. 오, 맞으면 안 돼. 와, 으쌰. 자, 30, 한 5cm 정도.
자, 아직 드시면 안 됩니다.
전갱이 회입니다. 전갱이 회. 선상에서의 저녁 나비.
내가 안 맞은 거 있어. 안 맛있어 하는 거.
네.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저희 배에서 지금 잡은 고기들입니다. 어창이 지금 두 군데, 여기 하나 가득 찼고, 그리고 이쪽에도.